자, 이제 2024년 7월 학력평가 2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자연수 A와 B가 주어져 있고 A, B는 둘 다 8보다 작고요. B가 좀 더 작은 숫자네. 자연수야. 자, 그리고 함수 fx가 지금 이제 분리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딱 쳐다보는 순간 해야 될 일은 그래, 미지수가 없어. 단지 여기에 있는 구간이 미지수야. 그래프가 뭔가 그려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런 다음에 문제 보자. 함수 fx랑 양수 k에 대해서 두 함수의 곱이 나와 있어가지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다? 연속이죠. 자, 그러면 우선 fx 입장에서 불연속이 되는 상황을 먼저 찾아주자고요. 자, a를 집어넣자. a와 b는 우선 자연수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래프 그리기 전에 이거부터 확인할게요. 자, 먼저 a에 대해서 내가 지금 좌극한을 구한다 치면 어차피 우리가 숫자만 때려넣어도 상관없지. 자, 빠르게 보기 위해서 먼저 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a를 넣으면 절대값 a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다가 a를 넣으면 a 마 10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여기에 있는 요 놈은 무조건 무슨 수가 될 거다? 음수가 되겠지. a 값은 8보다 무조건 작은 놈이니까. 자, 그러면 얘는 무조건 음수가 될 거고요. A가 지금 이제 자연수인데 제일 작은 놈을 집어넣어 봤자 얘는 무조건 양수가 나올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x는 a에서 무조건 뭐가 만들어진다? 불연속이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 했고, 자, 그 다음 b를 볼까? 여기다가 b를 넣으면 좌극한이야. 자, b-10입니다. 자, 얘도 지금 무슨 수가 될 거야? 음수가 될 거야. b는 8보다 작으니까. 자, 그 다음 여기다가 b를 넣으면 절대값 b-9에다가 마이너스 1인데 b가 지금 누구보다 작아? 8보다 작아요. 8보다 지금 작기 때문에 7을 넣더라도 얘는 양수가 나올 거야. 그치? 그러면 아, 요 놈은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x는 b에서도 무조건 뭐가 될 거다? 불연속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먼저 우리가 해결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지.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fx라는 것은 무조건 어디에서? 얘는요, x는 a, 자, 그 다음에 x는 b. 여기서 무조건 뭐가 만들어진다? 불연속이 만들어집니다. 괜찮지까지? 자, 이렇게 우리가 상황 파악을 했고요. 자, 그 다음 f의 x 플러스 k라는 것은 결국 fx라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자, 이때 k값도 지금 이제 양수기 때문에 얘는요, fx 그래프를 fx를 x축의 방향으로 내가 어느 만큼 마이너스 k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어디로? 왼쪽으로 내가 지금 이제 평행 이동시켰어 라고 판단할 수 있지. 그럼 당연히 요놈도 어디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 얘는요, x는 a에다가 k를 뺀 거랑 X는 B에다가 K를 뺀 거. 여기서 무조건 뭐가 만들어진다? 불연속 함수가 만들어질 거야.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함수 두 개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곱해지고 있는 상황이야. 자, 이 상황을 먼저 좀 설명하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할게요. 자, 먼저 이걸 반드시 알고 지나가야 될 것 같고, 자, 이제 이런 주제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야. 그럼 봐봐. 만약에 내가 지금 이제 연속함수랑 그 다음에 불연속함수를 곱했다 치자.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연속과 불연속 함수 곱해주면 연속이 될 수도 있고 불연속이 될 수 있어. 그런데 메인 포인트를 어디다 맞추자? 연속에다 맞춥시다. 자, 이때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불연속되는 요 포인트가 중요한 거야. 자, 만약에 x는 만약에 k에서 불연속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연속함수는 x는 k에서 함수값이 뭐가 나와준다면, 함수값이 0이 나와준다면 어차피 좌우 극한도 전부 다 0이고 함수값도 0이기 때문에 곱해주면 무조건 뭐가 나온다? 0이 나오면서 연속함수를 만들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야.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또 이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된 거. 만약에 불연속 함수랑 곱하기 불연속이야. 자, 이때는 딴 거 없습니다. 무조건 우리가 연속에 대한 조건을 원론대로 풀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이때는 좌극한 구하고요, 우극한 구하고요, 함수값 구해서 전부 다 어때? 다 똑같아. 이걸로 우리가 먼저 문제를 처리해 주는 거야. 자, 지금까지 문제는 여기다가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었고 많은 친구들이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이 잘 풀었던 것 같고, 자, 요놈과 요놈이 지금 이제 섞여 있는 문제로 요 문제가 지금 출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fx의 그래프를 그리면서 우리가 지금 이제 얘기를 해줄 거야. 자, 그러면 x축, y축 해가지고 자, 크게 한번 그어봅시다. x축, y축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놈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에서 꺾이는 점이야. 자, 여기가 지금 이제 딱 꺾이는 점이라고 둡시다. 자, 딱 꺾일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a가 자연수니까 대강 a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면 직선이 지금 이제 이렇게 갈 거고 직선이 지금 이렇게 딱 올라가면서 여기쯤 잡아가지고 내가 얘를 지금 뭐라고 둘 거야? A 값이다. 이렇게 둘 겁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비어 있어야 돼. 됐니까지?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직선을 그릴 건데 얘는 무조건 직선이 음수 쪽에서 그려질 거야. A 값은 8보다 작으니까. 그러면 A에서 조금 더 내려가서 직선을 만들어 줍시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쯤 잡아가지고 B 값이 있다 치면 기울기가 지금 이제 양수가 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놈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렇게요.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고 얘는 비어 있고 여기가 B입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디서 꺾이는 거야? 9, 마이너스 1에서 꺾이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대강 잡아주게 되면 9가 지금 한 여기쯤 있다 치고요. 마이너스 1 여기쯤에 있다 칩시다. 괜찮죠? 자, 여기서 딱 꺾이는 점이 되면서 직선을 그릴 건데 B에서는 양수가 나올 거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직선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쫙 올라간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포함이 되면서 만들어질 거야. 자, 그런데 중요한 거 봐봐. 어차피 내가 지금 찾아야 될 게 함수값이 0이 되는 포인트도 중요하다. 그지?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한 칸 가게 되면 마이너스 4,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괜찮죠? 어차피 기울기 1짜리니까. 되니까요. 자, 그 다음 여기가 지금 이제 9가 되면 얘가 8이 될 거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x축을 조금 더 그어주게 되면 x축을 좀 더 그어주자. 여기가 지금 이제 10이 되면서 0이 되는 점들을 내가 지금 이제 만들어 준 거야. 괜찮지까지. 오. 자, 그러면 요놈이 지금 누가 된 겁니까? Fx 그래프가 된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함수값도 좀 구해줄까요? 자, 여기다가 지금 이제 때려 넣게 되면, 자, 여기다가 a를 넣는 거니까 얘가 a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양수잖아. 그지? A 플러스 3이 양수니까 얘는 지금 이제 a 플러스 2다라고 만들어질 겁니다. 괜찮지까지? 자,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 좌표는 우리가 지금 이제 1차함수에다가 a를 넣었으니까 a 마이너스 10이다라고 그냥 만들어 줍시다. a-10 음수. 자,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이제 b를 집어넣었으니까 b 마이너스 10 음수입니다. 얘도 지금 이제 괜찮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우리가 지금 얘는 어디다가 b를 집었는데 b 마이너스 9, b는 어차피 8보다 작으니까 음수야. 그러면 마이너스 b 플러스 9가 되면서 여기에 있는 요 점은 마이너스 b 플러스 8 되겠죠. 이렇게요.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내가 지금 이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옮겨서 두 개 곱해가지고 뭐가 되는 상황? 연속이 되는 상황으로 먼저 만들어 보는 거야. 자, 그럼 봐봐. 내가 지금 마이너스 k만큼 움직이면 a-k랑 b-k에서도 뭐가 되는 겁니까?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먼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먼저 내가 요놈 좀 복사해 놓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잘 봐야 돼. 내가 지금 문제에서 어떻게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자, 얘를 지금 이제 좀 밑으로 옮길까요? 자, 밑으로 좀 옮겨 놓을게요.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밑으로 좀 옮겨 놓고 잘 봐. 내가 지금 이제 어느 만큼 옮길 거야? A-k로 옮길 거야. 그럼 봐봐. 여기에 있는 요 놈이 정말 정말 우연치 않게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얘가 연속이면서 0 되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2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A라는 놈이 이만큼 딱 K만큼 가가지고 여기서 딱 불연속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도 지금 이제 B에다가 K를 빼가지고 요만큼 가가지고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2에서 얘들이 딱 만나고 마이너스 4에서 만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는 거지. 그지? 됐어, 여기까지? 자, 나머지는 전부 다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우선 불연속 점만 보는 거야. 자, 그 다음 잘 봐. 우리가 또 여기에 있는 8, 얘가 0이잖아. 얘가 우연치 않게 지금 이제 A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이제 그래프가 그려지고 여기에 있는 10이라는 것이 B까지 와가지고 우리가 또 그래프가 그려진다 치면 이 그래프가 지금 이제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자, 여기서 8이 1로 오고 10이 이렇게 오는 거니까 이 직선이 지금 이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자, 직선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딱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까지? 그러면 잘 봐. 여기서 불연속이지만 얘네들이 0이 되면서 연속 만들 수 있는 거고 A와 B에서 불연속이지만 K만큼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 되어가지고 여기서 0이 나오고 여기서 0이 나오면 어차피 연속함수에서 함수값이 0이니까 곱하면 뭐가 된다? 그래, 연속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식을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아. 잘 봐봐. 내가 A에서 K를 뺀 게 뭐가 되면 돼? 마사가 되면 돼. 그래, A에서 K를 뺀 것이 마이너스 4가 되고요. B에서 K를 뺀 것이 마이너스 2가 되어주면 결국에 평행이동시킨 놈이 불연속이었는데 얘네들이 0이 되면서 연속이 되니까 곱해지면 연속이야 라고 판단해 버릴 수 있고, 자, 그 다음 내가 지금 이제 8에다가 K를 뺀 것이 A가 되고요. 그 다음 10에다가 K를 뺀 것이 B가 되어 준다면 A와 B에서 불연속이었는데 연속 함수가 이만큼 딱 와가지고 함수값이 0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버리면 곱하면 뭐가 된다? 연속이 될 수 있겠다. 왜? 함수값이 0이고 연속이니까. 자, 그러면 얘네들 연립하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얘를 살짝 넘겨주게 되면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하자. 살짝 넘기면 A 플러스 K가 8이야. 자, 연립하게 되니까 A 값은 얼마가 나오고요? 2가 나오고 K 값은 6이라고 만들어진 거 맞지? 자, 똑같이 얘를 살짝 넘기면 B 플러스 K 값이 지금 이제 10이면서 두 개 더할 거니까 B 값은 얼마가 된다? 4가 되고요. B가 4니까 K 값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결국 여기에 있는 점이 2가 되고 여기는 4야. 그럼 봐. 얘가 두 칸이었고 얘도 두 칸이었고 얘도 두 칸이었지. 그런 다음에 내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만큼씩 다 평행이동시키니까 끊어진 부분에서 함수값이 0, 끊어진 부분에서 함수값이 0이 옮겨지면서 전부 다 연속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거야. K값을 내가 6이라고 만들어 놓으면 F6 값이 뭐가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지.
F6 보세요. 여기가 지금 이제 4지, 여기가 8이면 6이란 놈은 여기에 있을 거거든. 6을 집어넣으니까 무슨 값이 나와? 양수가 나오니까 요 상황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아, 그렇구나. 그럼 얘는 우리가 접어두는 거야. 됐니까지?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생각해야 될 그래프를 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잘 보세요. 이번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자. 내가 얘를 평행이동 시켰어. 평행이동 시켰는데 이쪽은 무조건 연속이야. 그죠? 그러면 얘가 평행이동 되어 갔다고 치면 여기에 있는 A 값은 무조건 마사나 마이너스 2로 가게 되면 얘는 무조건 여기서 0이 만들어지니까 요 놈은 연속이 될 수 있어. 그러면 여기 있는 B 값이 지금 이제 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치면 연속함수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 0이 아닌 연속함수 쪽으로 가게 되면 얘는 무조건 옮겨지게 되면 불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만들어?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으로 만들어서 연속이 되게끔 우리가 만들어 주겠다는 얘기야. 자, 그럼 봐봐. 제일 먼저 우리가 지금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겁니다. A에다가 내가 지금 K를 뺀 것이 마이너스 4가 되거나 또는 A에다가 K를 뺀 것이 마이너스 2가 되어준다 치면 결국 A-K라는 상황에서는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연속이라는 상황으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왜? 여기서 함수값이 0이니까 여기는 A값이 마4로 가든가 여기는 A값이 마이너스 2로 가버리면 A-K일 때는 무조건 연속함수로 만들 수 있는 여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B는 어중간하게 0이 아닌 이런 곳으로 내가 지금 가면 돼, 안 돼? 안 돼. 이때는 함수값이 0이 아니야. 근데 연속이죠. 그러면 우리가 불연속과 연속함수 곱했을 때 0이 아니면 얘는 무조건 불연속이 될 거기 때문에 차라리 A에서 불연속이니까 B를 어디로 옮기자? A로 옮겨놓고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을 뭘로 만들어버리자? 연속함수로 만들어버리자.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요 놈은 연속함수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돼. 그러면 내가 B에다가 K를 뺀 게 어디로 갔다? A로 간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 이렇게 되겠네. 내가 지금 이제 문제 핵심은 B에다가 K를 뺀 것이 어디로 갔다고요? A로 갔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디에서 A라는 점에서 내가 지금 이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따져보면 되는 거지. 그럼 봐봐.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식이 fx에다가 f에다가 x 플러스 k 요 놈을 지금 이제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좌우 극한이랑 함수값 따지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보세요. limit 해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 잘 따라와야 돼. 자, limit 해가지고 x가 지금 이제 a보다 작은 상황에서 fx 곱하기 f의 x 플러스 k가 있어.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놈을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차근차근 계산만 잘해주면 돼. 자, 얘는 똑같이 x는 a에서의 좌극한이야. 누가 나와? a 플러스 2가 나와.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2 곱하기 이렇게 해주고요. 자, 여기서 내가 a를 넣으면 a 플러스 k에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A 플러스 k에서의 좌극한이지? 자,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 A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k에서의 좌극한입니다. 자, 위에 있는 식 보세요. 얘를 넘겨주면 a 플러스 k가 누구야? b야. 결국 요 놈은 b에서의 좌극한과 똑같은 거야. 그쵸? 아, 여기 있는 요 놈 전체가 b에서의 좌극한. B에서의 좌극한은 누구야? b-10입니다. 그러면 요 놈은 지금 이제 b-10이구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괜찮지까지? 자, 다시. A보다 작아. 얘는 어차피 x니까 a에서의 좌극한이야. 근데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k에서의 좌극한. 그런데 a 플러스 k가 지금 누구냐면 b야. b에서의 좌극한과 똑같은 거야. 그러면 b에서의 좌극한은 누구다? b-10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이거 두 개 곱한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우극한 해봅시다. 자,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a보다 클 때 fx에다가 f의 x 플러스 k야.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주지 마. 그러면 똑같이 해볼게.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요 놈은 a에서의 우극한 되는 거 맞지? 그래, a에서의 우극한이야. a에서의 우극한은 요로 오는 거죠. a-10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a-10 이렇게 적었어. 자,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요 놈을 또 보는 거야. A를 집어넣으면 누가 되는 겁니까? A 플러스 K가 되죠? A 플러스 K에서의 우극한이야. 그런데 A 플러스 K가 누구다? B였으니까 B에서의 우극한이랑 똑같은 놈을 구합니다. B에서의 우극한은 이렇게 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8이야. 아, 결국엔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B 플러스 8이 오는 거구나. 이렇게 지금 이제 적어주면 되죠. 마이너스 B 플러스 8. 그럼 함수값도 이제 주어지겠는데 어차피 함수값은 이거랑 이거 곱하니까 얘랑 똑같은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개 값을 어때야 돼? 똑같아야 돼. 자, 그래서 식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a 플러스 2에다가 b 마 10이 있고요. 자, 얘는 a 마이너스 10에다가 마이너스 b 플러스 8. 얘네들이 우선 어때야 돼? 똑같아지는 상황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산할게. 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a 플러스 2b 마이너스 20 되고요. 자, 요 놈은 마이너스 ab, 자, 플러스 8a 플러스 10b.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만들어지냐면 마이너스 80이야. 플러스 10b에다가 마이너스 80.
다 넘겨줍시다. 그러면 2ab가 되고요. 마이너스 18a가 되고요. 마이너스 8b가 되고요. 플러스 60은 0이고 우리가 지금 이제 2로 나눠주게 되면 ab에다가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4b 플러스 30이 0이야. 그런데 어차피 a와 b는 무슨 수라고요? 자연수야. 뭘로 풀 수 있다? 우리는 부정방정식으로 뭔가 해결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놈을 내가 지금 좀 지우고 어차피 내가 계산 과정을 보여준 거니까 좀만 지울게. 좀만 지우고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에 있는 부정방정식을 풀면서 좀 한번 계산해 봅시다. 알겠죠? 자, 여기 있는 부정방정식을 좀 풀면서 계산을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요놈. 자, 얘를 내가 지금 이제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부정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보자. A와 B는 무슨 수니까? 자연수니까. 자, 그러면 부정방정식 만들자. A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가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9가 만들어지고 마4가 만들어지면 돼. 그러면 36이지. 얼마를 빼줘야 돼? 6을 빼야 되니까 얘가 6이 되어버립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얘가 1이면 얘가 6이야. 얘가 2면 얘가 3이야. 얘가 3이면 얘가 2가 될 거고 얘가 6이면 얘가 1입니다. 음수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는 A 값이 얼마가 된다? 5가 될 거고 B 값이 얼마가 돼버려? 15가 되니까 돼, 안 돼? 안 돼. 자, 그 다음 얘는 A 값이 6이고 B 값은 10이니까 또 안 돼. B 값도 무조건 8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이때는 A 값이 7이고요. 이때는 B 값이 11이니까 또 안 돼. 이때는 A 값이 10이니까 초장부터 또 안 돼. 아, 그러면 자연수 파트에서는 없었으니까 이거 다 지우고 자, 이제 마이너스 1부터 또 한번 해보는 거야. 잘 봐야 됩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6이고요. 마이너스 2가 되면 마이너스 얘가 지금 얼마가 되지? 3이죠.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마이너스 6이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봐봐. 이때는 A 값이 3이면 B 값도 3이야. B가 더 커야 되는데 안 돼. 그러면 이때는 A 값이 지금 이제 얼마가 되죠? 2가 되면 B 값은 6이니까 얘는 가능. 자, 그 다음 봐봐. 얘는 A 값이 1이 되면 B 값 7이니까 얘도 가능. 괜찮죠? 자, 그 다음 여기서 A 값이 마이너스 2니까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우리가 가능한 걸 찾아보면 여기에 있는 요놈들이 우선 가능해졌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요 상황에서 내가 지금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자, 여기서 이제 계산한 거를 조금만 줄여주고요. 될 수 있는 상황을 보니까 결국엔 될 수 있는 상황이 A 값이 2일 때 B 값은 얼마였어? 6이었지. 자, 볼게. A가 2고요. A가 2고 B 값이 6이면 K 값은 얼마야? 4야. K 값은 4. 자, 그 다음에 A 값이 1이고요. B 값이 지금 이제 7이 되어주면 K 값은 얼마야? 6이 되는 상황입니다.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상황을 보자.
A가 2가 되고 그 다음에 K 값이 4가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 맞죠? A 값이 2가 되고 K 값이 4가 되면 이 상황으로 움직이는 거야. 자, 그런데 A 값이 1이 되고 K 값이 6이 돼서 두 개 빼버리면 뭐가 돼? 마이너스 5로 가버린 거지. 야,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5로 가버리면 연속되니 불연속되니? 불연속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얘는 돼, 안 돼? 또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구해낸 것은 A 값은 2가 되고 B 값은 6이 되고 K 값은 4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또 보자. 여기가 지금 이제 6이야. 얘가 지금 이제 2야. K값 4가 된다 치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함수에다 대입하면 무슨 수가 나와? 음수가 나오니까 얘들이 맞아 떨어진 겁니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여기에 있는 요 놈이 어디로 옮겨진 거야? 마이너스 2로 옮겨진 거야. 됐지까지? 마이너스 2로 옮겨졌고 여기에 있는 요 놈은 지금 이제 어디로 옮겨진 거지? 얘가 지금 이제 여기 있는 2로 옮겨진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옮겨져서 여기에 있는 거고 요 놈이 지금 이제 옮겨졌으니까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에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직선 만들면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져 가지고 여기서 연속이 된 거야. 맞지? 그 다음 이 상황도 우리가 연속으로 만들어 준 거지. 괜찮아? 자, 그 다음 또 보자. 잘 봐야 돼. 이번엔 옆에 있는 요 놈을 좀 볼게요. 내가 지금 K 4니까 마이너스 4만큼 움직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8이 어디로 가버린 거지? 아, 여기에 있는 8이 4로 가버린 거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 0이 만들어져서 뭐가 된 겁니까? 얘가 지금 이제 0이니까 연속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버린 거야? 6으로 가버린 거지? 맞아? 얘가 지금 6으로 가버렸으니까 아니죠. 얘가 지금 4로 갔으니까 어차피 연속된 거고 연속 곱하기 연속이니까 연속이 된 거야. 여기에 있는 10이 어디로 가버린 거야? 6으로 가버린 거니까 얘는 연속이 되면서 뭐가 돼버린 거야? 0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B에 6에서도 지금 뭐가 만들어진 거죠? 연속함수로 만들어져 버린 겁니다. 그럼 결국에 A 값은 2, B 값은 6, K 값은 4라고 얘네들이 다 결정이 나 버린 거야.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이제 구하라는 게 누굴 구하라는 거야? 좋아. 여기서 지금 이제 F2 값. F2 값. 자, 내가 좀만 더 지울게요. F의 2 값을 구하고요. 자, 그 다음에 F의 6 값을 구하고요. K 값이 4였으니까 F4 값을 구해봐. 이 말과 똑같은 거지. 자, 2는 지금 이제 A 값이 2예요. 자, 그쵸? A 값이 2고 B 값이 6이야, 그지? B 값이 6입니다. 자, 그럼 F2 값은 어디 넣어야 돼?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8. 자, 곱하기 F6 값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거든. 자, 6 넣으면 마3이니까 곱하기 2가 됩니다. 그쵸? F4 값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거든. 그럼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6이라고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그러면 얘는 지금 얼마가 나온다? 48이니까 정답은 96이구나. 이렇게 되면서 이 문제가 끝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힌트를 잡을 수 있는 게, 그래, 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이 되려면 불연속 점에서 연속인 함수가 함수값 뭘 가져야 돼? 0을 가져야 돼. 자, 그 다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딴 거 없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구해가지고 다 똑같도록 만들자. 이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평행이동 막 급하게 시키면서 하지 말고, 그래, 첫 번째는 어차피 0이 되는 포인트가 4개가 있으니까 평행이동 한 놈이 0, 평행이동 한 0. 여기 있는 놈이 평행이동에서 불연속점, 얘가 평행이동에서 불연속점 오면 아, 괜찮지 않을까 고민해 보는 거야. 자, 그랬더니만 이 상황도 연속으로 만들 수 있지만 나 조건에 어긋나가지고 안 된 거지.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뭐였다? 그래, 이렇게 해보자. 여기에 있는 놈을 둘 다 내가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요 점이 안 된다 치면 하나는 0으로 만들어 놓고 하나는 불연속으로 옮겨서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으로 만들어 보자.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버릴 수가 있겠지. 자, 그런 다음에 A와 B 값은 어차피 자연수기 때문에 부정방정식으로 문제 풀 수 있는 여지가 생길 수 있다. 거기서 내가 선택을 해놓고 옮겨가면서 실질적으로 전부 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는지 확인만 시켜주게 되면 이 문제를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거니까 꼭 한 번 더 다시 풀어보고요. 큰 틀을 먼저 이해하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자체를 만들어 두는 게 훨씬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이 상황을 잘 이해하면서 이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이제 설정을 잘 시켜주고 문제풀이에서 계산만 잘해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것 같습니다. 알겠죠?